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시편 18편은 왕의 시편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왕의 시편. 그러니까 왕이 얘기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감사 시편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감사 시편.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통합한다면 왕의 감사 시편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왕의 시편인데 왜 감사 시편이야? 감사 시편인데 왜 왕의 시편이야? 그것이 아니라 왕의 감사시 이렇게 우리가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표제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인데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특별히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이러한 배경 속에서 사무엘 하의 22장에 가보시면 다윗이 말년에, 그의 말년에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다, 이렇게 나를 돌보셨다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사무엘하 22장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시편 18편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표제에서 본다면 이 시편은 두 가지의 가능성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데, 하나는 오늘 정말 다윗이 그의 말년에서 그의 모든 원수들이 이제는 없는 지경인 거죠. 원수들이 없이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건짐을 받았을 때의 노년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원수들을 이처럼 파하여 주셨다라고 할 때에 이제 다윗이 기록을 했을 수 있고, 또 한 가지의 가능성은 사울의 손에서 정말 건져주신 그날에, 그쵸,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니지 않았습니까? 몇 번이나. 그러면서도 사울이 다윗에게는 손도 대지 못했거든요. 그러한 날들 중에 어느 한 날 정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노래를 이렇게 시편으로 지어서 노래했다라고 우리가 이런 몇 가지의 배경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우리가 이 시편의 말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15절까지의 묵상이었는데 1절 말씀에 우리 1절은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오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가장 큰 고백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에게도 자녀들이 있지요. 그 자녀들이 부모된 우리를 향해서 아빠, 용돈 주셔서 참 감사해요. 고마워요. 엄마, 어쩌면 엄마가 해주는 음식은 전부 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요. 물론 좀 거짓말인 건 알지만, 그러나 엄마가 그런 얘기를 자식들에게 들었을 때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좋겠죠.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에게 객관적 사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칭찬해 주는 것보다 더욱더 그 부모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단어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에게 이야기했던 이 고백이지 않겠어요? 객관적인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 높이는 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로 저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여러 가지에 나타낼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로서 하나님을 높이는 거. 그거는 남들도 다 하는 겁니다. 그것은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께 드리는 공통적인 이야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 부모의 마음을 파고드는 한 가지의 언어가 있다면 아버지, 아빠, 사랑해요 라는 단어일 겁니다. 엄마, 사랑해요. 자녀가 그 부모를 향하여 드리는 가장 큰 찬송은요, 객관적인 사실에 의한 칭찬과 찬송보다 오히려 더 그 자녀가 그 아버지, 어머니를 향한 사랑의 고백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윗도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고백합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마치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향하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했던 고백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신가요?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혹시 꺼리낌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 그거 우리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 앞에 우리가 설 때에는 우리는 다소 객관적이지 않은 우리의 주관적인 신앙의 고백으로 드려야 되는 그러한 고백이 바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가 무엇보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전 존재를 던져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그렇죠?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눈을 한번 감아보시고 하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한번 실천적으로 우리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같이 함께 큰 소리 작은 소리로 하나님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 고백에 꺼리낌이 없으십니까? 꺼리낌이 없으십니까? 아멘. 아멘. 그럴 때 그 고백 아래에서 비로소 우리가 2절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 한 절, 2절 안에 몇 가지의 하나님에 관한 정의가 담겨져 있지요? 얼렁 세보면 8가지입니다. 8가지가 <laughs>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건지는 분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피할 바위이시고 방패이시고 구원의 뿔이시고 산성에 이르기까지, 산성에 이르기까지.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이처럼 큰 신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신뢰의 기초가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이 고백에 대한 기초라는 거죠. 여러분, 누구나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 있어요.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라고 말할 때 여러분 각자들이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인격 안에서 고백한 대로 고백할 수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다양하게 100이면 100 다양하게 하나님에 관한 정의들을 말할 수 있을 테예요. 그러나 공통 분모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고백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이 8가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각 항목들마다 소유격 접미사 나의 라고 하는 단어가 모두 붙어 있죠. 그렇죠? 모두 붙어 있죠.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경험하지 않은 하나님을 나열한 게 아니더라는 거죠. 그의 평생에, 어쩌면 그의 말년에 죽음을 눈앞에 두고서라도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이와 같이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으로서 그는 경험했고 요새로서 건져주시는 분, 그리고 고난의 때에 피할 바위, 그리고 외부의 적이 다가올 때 그 적을 막아주는 방패, 그의 삶에서 깊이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에게 이러한 고백은 필연적이었고 자연스러운 고백이었다. 억지로 드리는 고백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특별히 이 하나님에 대한 이 고백들을 우리가 너무나 학습하려고 하진 않았는지 이런 생각이 저는 묵상을 하면서 들었어요. 우리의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들이 경험되어진 진리로서 고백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것들인데 우리가 야, 하나님은 요새야, 반석이야, 피할 바위야, 산성이야. 너무나 하나님에 대한 진리들을 우리가 학습하려고 하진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들도 저는 좀 잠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오늘 하나님을 누구라고 고백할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누구라고 고백할 수 있으세요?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이? 우리 옆 사람에게 묻지 말고 나에게 고백된 하나님의 정의가 오늘 있어야 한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오늘의 나를 이처럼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다윗이 고백했던 이 8가지의 고백의 총합은 결국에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하나님. 그래서 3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절 시작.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구원을 얻으리로다. 다윗은 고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데 6절 말씀에 보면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시작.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부르짖음을 어디서 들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에서 들으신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와 기도하는 일을 여러분 우리가 하찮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성전에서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에이, 목사님, 꼭 여기만 성전입니까?
라고는 말씀하지는 마세요. 예. 착하고 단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허락하여 주신 성전에서 오늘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이거 네 글자로 뭐라 그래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이러잖아요. 계시지 않은 곳이 없는 곳이 하나님이실진데, 아니 이거 내 방이면 어때요? 아니, 버스 아니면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맞아요. 거기서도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계신 공간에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세요. 거기서도 기도하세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더욱이 하나님께서 어디서 기도를 들으신다고요? 성전에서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약속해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우리가 뭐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죠. 기도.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의 시간에 주님께 예배하러 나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도 우리는 성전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곳도 역시 성전이기에 오늘 우리가 이 성전 구별된 전으로 나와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거죠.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온 마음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오늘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자들의 마음에 깊은 확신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왜 생겨요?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강림하시거든요. 그에게. 성전에서 기도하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강림하신다라는 거예요. 7절에서부터 15절까지 이제 하나님의 강림, 이렇게 매일 성경에서는 제목 달아줬는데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강림하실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사건을 강력하게 묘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성전 삼으신 우리의 내면 세계, 우리의 내면 세계 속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그와 같은 놀라운 위엄 있는 모습이다 라고 저는 묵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이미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강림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날마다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한 가지로만 결론 삼아 볼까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와 간구 전에, 우리의 헌신과 예물 드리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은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 위에 하나님은 오늘도 크신 역사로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